하와이안 피자. 새콤달콤한 파인애플을 쫄깃한 도우 위에 올리고 햄, 치즈, 토마토 소스 등을 더해 구워낸 이 요리는 오늘날 많은 이탈리아인들의 탄식을 자아내며 전세계 호불호 음식의 대명사가 되었는데, 이 하와이안 피자의 하와이안이라는 단어 때문에 하와이에서 만들어진 피자로 오해를 받지만 사실 하와이랑은 관계가 없고 천구백육십이 년 캐나다에 살던 한 그리스인 요리사 샘 파노플로스가 파인애플을 피자 위에 올려 먹는 새로운 레시피를 발명한 후 이 피자를 하와이안 피자라고 이름 지으며 오늘날 이 파인애플 피자 논란에 하와이가 끼어들게 된 것이다. 샘 파노플로스가 자신의 이 새로운 피자를 하와이안 피자라고 이름 지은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바로 이 당시 전세계 파인애플 생산량의 절반 이상이 하와이에서 생산되며 파인애플하면 하와이라는 인식이 퍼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렇게 태평양 한가운데 위치해 물류도 유통도 힘든 하와이가 파인애플의 대명사가 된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바로 길고 긴 원주민과 미국인 그리고 일본인들의 갈등의 이야기이다. 하와이에 언제부터 사람이 살았는지는 명확하지 않은데, 대략 한반도에서 주몽이 고구려를 세우던 시기 태평양 어딘가에 살던 폴리네시아인들이 오로지 별빛만을 보고 항해해 하와이 제도에 처음 도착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들은 문자를 가지지 않았기에 정확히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제주도의 열다섯 배 면적인 하와이 제도 여덟 개 섬 니하우, 카우아이, 오아후, 라나이, 몰로카이, 카호올라웨, 마우이 그리고 하와이에서 천오백 년 이상 번영했고 천칠백칠십팔 년 영국의 탐험가 제임스 쿡에 의해 발견되어 처음으로 역사에 등장하게 된다. 이 제임스 쿡의 방문은 하와이인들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 바로 서양의 무기와 전염병이 하와이로 전달되었기 때문이다. 서양식 무기는 하와이인들이 이전에는 볼 수 없던 강력한 전투력을 제공했는데, 이 강한 전투력으로 인해 부족들 간의 싸움은 누가 서양과 가장 친한가, 즉 누가 이 새로운 무기를 가장 많이 확보할 수 있는가로 결정되게 되었고, 결국 하와이 섬의 한 부족장의 조카이자 서양의 친화적이었던 강력한 전사 카메하메하에 의해 역사상 처음으로 통일된 하와이, 하와이 왕국이 세워지며 오아후 섬에 호놀룰루를 수도로 삼게 된다. 전쟁뿐만이 아니라 정치적 감각도 뛰어났던 카메하메하는 신생 하와이 왕국을 지키기 위해 태평양을 항해하는 서양의 함선들에게 하와이를 물자 보급소로 개방했고, 여러 서양 국가들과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으며 외교적인 균형을 유지한다. 그의 자식들도 이런 그의 뜻을 이어받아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며 하와이를 근대 국가로 만들고자 했고, 그렇게 서양의 종교와 법률, 자본이 하와이로 들어오며 하와이의 근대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시기 서양의 많은 자본가들, 특히 미국의 자본가들이 하와이로 진출하며 하와이 원주민들의 비극인 플랜테이션 농장의 역사가 시작되게 된다. 대규모의 토지에 대규모의 노동력을 투입하여 대규모의 농작물을 수확하는 플랜테이션 농장은 자연스레 원주민들의 땅을 하나둘 빼앗아갔고, 땅을 빼앗긴 원주민들은 이 플랜테이션 농장에서 싼 값에 일하며 점점 하층민으로 전락하게 된다. 하지만 대규모 플랜테이션을 유지하기 위해 원주민들의 노동력만으론 턱없이 부족했는데 당시 하와이는 전쟁과 서양에서 넘어온 전염병으로 천칠백칠십 년 약 십삼만 명이었던 인구가 백 년 만인 천팔백칠십 년엔 약 오만 명 수준으로 줄어 있었고, 이 부족한 노동력을 충원하기 위해 미국의 자본가들은 하와이 정부를 압박해 대규모 이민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한다. 그렇게 막 서구화를 끝마치고 전 세계로 눈을 돌리기 시작한 동양의 한 섬나라 일본이 미국인 자본가들의 눈에 들어오게 되었고, 천팔백팔십오 년 일본과 하와이 간의 이민조약이 체결되며 수많은 일본인 노동자가 하와이의 플랜테이션 농장으로 이주하게 된다. 처음 십 년간 약 삼만 명, 총 십만 명 이상의 일본인이 하와이로 넘어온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러한 일본인의 대규모 이주는 하와이 플랜테이션 농장의 성장으로 이어졌고, 이는 곧 하와이에서 미국인의 힘이 강해지고 원주민들의 힘이 약해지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렇게 미국인들은 서서히 하와이의 경제, 종교, 정치를 잠식하기 시작했고, 결국 천팔백구십삼 년 하와이 왕국을 무너뜨리고 미국인 대통령이 통치하는 하와이 공화국을 세웠으며 오 년 후엔 미국과의 합병을 선언해 태평양의 섬나라 하와이 왕국은 역사에서 사라지고 만다. 그리고 이 미국과의 합병은 하와이에서 살아가던 원주민과 미국인 그리고 일본인들에게 커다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첫 번째, 영어를 공용어로 삼고 하와이어 사용을 금지해 하와이 원주민 고유의 문화가 사라져갔고, 두 번째, 미국으로 수출되는 농산물의 관세가 폐지되어 하와이 플랜테이션 산업은 미국이라는 강력한 고객을 얻게 되었고, 이런 미국인들의 입맛에 맞춰 파인애플의 대량 재배가 이루어지게 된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친숙한 파인애플 통조림 회사 돌, 이 이 시기 하와이에 세워졌고, 이곳 라나이 섬 전체를 파인애플 농장으로 만들며 전세계 파인애플 통조림의 대부분을 생산하게 된다. 그리고 세 번째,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지리적인 이점에 따라 미국의 대규모 해군기지가 오아후섬 진주만에 들어서게 되는데, 훗날 이 진주만을 일본군이 기습하며 미국 내 일본인들, 특히 하와이의 일본인들이 미국 사회의 공공의 적으로 낙인 찍히게 된다. 여기에 더해 진주만 공습 직후 하와이에서 니아우섬 사건이 발생하는데, 진주만을 공습하던 일본군의 전투기 한 대가 하와이 제도 서쪽 끝에 위치한 니아우섬에 추락하였고, 조종사인 니시카이치는 이 니아우섬에서 일본군의 구조를 기다리게 되는데, 당시 일본의 진주만 공습을 전해들은 원주민들이 적군인 니시카이치의 무기와 소지품을 숨기게 된다. 이에 니시카이치는 빼앗긴 물건들을 힘으로 되찾고자 했고, 이 과정에서 니아우섬에 살던 세 명의 일본계 미국인들이 니시카이치를 도와 원주민들과 대립하고 심지어 총격전까지 벌이게 된다. 결국 니아우 원주민들에 의해 니시카이치와 한 명의 일본계 주민이 죽고 남은 두 명은 감옥에 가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지만, 이 니아우 사건으로 인해 일본계 주민들은 미국 사회에서 믿을 수 없는 적국의 사람들로 낙인 찍히게 되었고, 심지어 미국 정부는 미국 본토에 살고 있는 모든 일본계 시민을 감금한다는 초유의 결정을 내리게 된다. 하지만 이런 미국의 우려와는 달리 일본을 돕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미국 사회의 일원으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는데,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하와이 출신의 일본계 이 세 부대인 백십 보병대대와 이 일본계 보병대대에서 종군한 조선계 소대장 김영옥 대령의 이야기일 것이다. 니아우 사건 이후 미국 사회의 일본인 배척으로 인해 당시 일본계 젊은이들, 특히 하와이의 일본계 젊은이들은 자신들이 태어나고 성장한 나라인 미국의 구성원으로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었는데, 미국 정부 또한 믿을 수 없는 일본계 젊은이들을 한데 모아서 통제하고 싶어했고, 인정받기도 쉽고 통제하기도 쉬운 군대라는 접점에서 일본계 젊은이들에게 기회가 생기게 된다. 그렇게 하와이의 일본인 이 세가 주를 이룬 백 보병대대가 탄생하게 되고, 이 백 대대에 막 장교로 임관한 조선계 이 세인 김영옥 소위가 배치되게 된다. 당시 대대장은 일본계와 조선계의 갈등을 알고 있었기에 김영옥의 전출을 제안하지만 김영옥은 여기엔 일본인도 한국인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미국인이며 같은 목적으로 싸울 뿐입니다. 라고 답하며 전출을 거부했고, 그렇게 자신의 부대원들과 함께 유럽 남부전선으로 배치되는데, 이곳에서 백 대대는 말 그대로 눈부신 활약을 하기 시작한다. 하루는 이탈리아 로마를 공격하려던 미군이 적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한 정보를 필요로 했고, 이에 김영옥과 평소 그를 잘 따르던 일등병 어빙 아키요시는 새벽에 지뢰밭을 기어 적의 진지에 침투했고 두 명의 독일군을 생포, 연합군에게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한다. 또 프랑스 비퐁텐느에선 독일군의 기관총 진지로 돌격하던 김영옥이 총에 맞아 쓰러지자 그의 소대원들은 김영옥을 구하기 위해 미군 역사상 유일무이의 반자이 어택을 감행했고 무사히 김영옥을 구출하기도 한다. 또 단 한 명의 전사자 없이 이탈리아 피사를 점령하기도 하는 등 수많은 활약으로 백 부대의 명성은 미국에도 전해질 정도였고, 김영옥은 전후 미국, 프랑스, 이탈리아로부터 무공훈장을 수여받게 된다. 결국 이런 김영옥과 백 부대의 노력으로 일본계를 바라보는 미국 사회의 시선은 조금씩 변화하게 되었고, 그렇게 오늘날 일본계 주민들은 하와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사회 여러 분야에 영향을 끼치는 커다란 이민자 집단으로 성장하게 된다. 그리고 이러한 일본계 주민들의 영향으로 오늘날 하와이의 주도 호놀룰루는 과거 일본이 미국의 선빵을 때렸던 곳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은 일본어 간판과 일본 문화를 접할 수 있는 도시가 되었다.